네, 여러분 다이소 캣닙 천 원짜리입니다. 한번 여기에 뽁뽁이, 이름이 뽁뽁이인지 뭐 요걸 요렇게 요거를 이렇게 뽁뽁이 합니다. 자, 여기다 캣닙 한번 뿌려 보겠습니다. 자, 뿌려놨습니다. 자, 우리 뚜비의 반응을 한번 뚜비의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고, 뚜비 난리 났다. 이제 결이도 왔다. 결이도 왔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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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다이소 캣닙 천 원짜리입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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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리 뚜비 난리 났습니다. 이제 여러분 한번 다이소 뽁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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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가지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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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렇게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만 빨아라. 뚜비, 뚜비. 이 뚜비는 고양이입니다. 고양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돼지! 야, 그만해!